2022년 10월 여의도에서 불꽃 축제가 있었는데요. 70분간 약 10만 발이 화려하게 하늘을 수놓았습니다. 그런데 축제를 마치고 돌아간 그 자리에 쓰레기 50톤이 버려졌다고 합니다. 축제 내내 화려했지만 그 뒤안길에는 쓰레기로 더럽혀진 풍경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최악으로 시작해서 최고로 마치는 인물이 있는가 하면 최고로 시작해서 최악으로 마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처음과 끝이 아름다우면 좋겠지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자면 마지막을 멋지게 마무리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하지만 여기에 최고에서 최악의 이력으로 마감한 사사가 있습니다. 그는 다섯 번째 사사 기드온입니다. 사사기에 등장하는 12명의 사사 중 기드온은 삼손과 함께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인생은 화려하게 쓰임받다가 비참하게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기드온의 묵상을 세 편으로 나눌 텐데요. 오늘은 기드온이 용사로 발탁되는 이야기를 설명해드리며 세 가지 교훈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두려움은 종류만 바뀔 뿐 시대를 초월해 계속되고 있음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드보라의 영향력이 끝나기가 무섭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악을 행했고 미디안이라는 족속에게 7년간 수탈당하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이 안긴 공포와 두려움으로 인해 굴과 웅덩이 등지에 숨어 지냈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가 미디안 사람들이 셀 수 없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전에는 철병거 900대로 인해 두려워하더니 이제는 무수히 많은 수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님이 되시지 않는 한 시대가 변해도 종류만 바뀔 뿐 두려움의 유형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첨단화된 무기에서 무수한 숫자로 두려움의 종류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두려워했던 것처럼 오늘날도 돈, 인간관계, 불확실한 미래 등이 순서만 달리한 채 우리를 번갈아가며 두렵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등장하기 전 선지자를 보내서 이 사실을 다시금 가르쳐 주셨습니다. 두 번째, 두려움은 안전을 보장받는 것으로 극복되지 않고 안전을 주시는 주님으로 극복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기드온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그가 미디안 사람을 피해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작은 웅덩이 같은 곳에 몸을 숨기고 막대기로 곡식 알갱이를 톡톡 털고 있는 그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누가 봐도 그의 등장은 겁쟁이라고 밖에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사자는 기드온을 큰 용사로 불렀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의 반응은 냉담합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이 보낸 사자와 기드온의 실랑이가 시작됩니다. 기드온은 큰 용사는 고사하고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버렸기에 이 지경이 되었다고 말했고, 여호와의 사자는 버리지 않았고 지금 너를 용사로 세웠으니 하나님의 힘으로 가서 민족을 구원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기드온은 자기가 지파 안에서도 작고 약한 사람이라고 다시금 망설였고 여호와의 사자는 다시금 승리를 약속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의심병 환자처럼 더 확실한 증거를 손에 넣는데 혈안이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에게 예물을 드리고 싶다며 자신이 올 때까지 가지 말라고 붙잡아둔 다음 그것으로 발효되지 않은 빵과 고기, 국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의 요청대로 바위에 빵과 고기를 놓고 국을 붓자 하나님의 사자가 그것들을 불살랐습니다. 그렇게 바라던 자극적인 경험을 했음에도 도리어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고 죽을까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은 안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안전을 의미하는 여호와 샬롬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얼핏 보면 대단히 신앙적으로 보이지만 아닙니다. 기드온이 확실하게 하고 싶었던 것은 주님이 아니라 미래의 안전이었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약속보다 자극적인 체험을 더 소중한 근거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과 자신이 한 약속을 기드온에게 확인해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신뢰하면 상황에 함부로 건방지지 않으면서도 과하게 위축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큰 용사로서 나아갈 수 있고 나아가야 한다면 오직 여호와의 함께하심이 그 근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감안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명령하기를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제단을 허물고 무너뜨린 제단 나무 재료로 산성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감히 낮에 하지는 못하고 밤에 은밀하게 명령을 수행했습니다. 깔끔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기드온은 쉽지 않은 이 명령에 순종합니다. 후에 이 일이 발각되어 죽을 수도 있는 위기에 처하지만 아버지의 지혜로운 변호로 기드온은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이때 기드온이 바알 제단을 허물어서 바알과 싸우게 되었다고 해서 여룹 바알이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가 끝나기가 무섭게 미디안이 여러 민족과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고 이제 그는 담대하게 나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그의 의심병이 시작됩니다. 그는 또 하나님께 자극적 징표를 얻고 싶어합니다. 어디선가 양털 한 뭉치를 가져와서 타작 마당에 놓더니 양털만 흠뻑 젖고 마당 주변이 말라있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순수히 이에 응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이에 만족하지 않고 마당이 적셔지고 양털을 마르게 해달라고 반대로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도 순순히 응해 주셨습니다. 기드온도 연거푸 확인하는 것이 마음에 걸렸는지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용하시거나 기다리신다고 해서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괜찮은 것은 아닙니다. 기드온이 우상제단을 무너뜨릴 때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 몰래 한 것, 양털 시험으로 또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시험한 것은 기드온의 연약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드온을 배려하셨고 의심이 신뢰가 될 때까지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이 배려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용사로 발탁되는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우리는 겁쟁이의 의심병 환자로 등장했던 기드온의 모습과 그의 무리한 요구를 한없이 수용하시며 증명보다 신뢰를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오늘날 우리의 연약함에 동참하셨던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다고 말씀하셨고, 로마서 8장 26절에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간절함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돕고 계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이 신뢰보다 증명의 자리에 있거나 주님과의 동행을 확인하기보다 안전을 확인하고픈 자리에 있더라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 손만 놓지 않는다면 우리는 서서히 그리고 더딘 것 같지만 하나님의 레슨을 받으며 신뢰와 동행의 자리에 다다라 있을 것입니다.